자, 일동 경계
네, 반갑습니다.
뭐다 잘 앉아주시죠.
천사니까 두려워하시지 마시고 있는 대로 기량을 발휘해 주시면 점수는 제가 팍팍 드리겠습니다. 근데 이제 오늘 어, 요새 제가 살맛이 나거든요. 여기 보니까 심사위원석, 위원장이라 이렇게 제가 평생을 장자를 붙여보지 못했거든요. 근데 요새 장자를 붙이려니까 너무너무 살맛이 나고 어, 즐겁고 행복합니다. 그리고 또 여러 예쁜 여러분들을 또 만나게 돼서 더 반갑고. 그런데 점수는 아까 잘 준다고 약속했습니다. 네. 짧게 나오면 그거는 여기 다른 분들. 음. 자, 그럼 점수는 상중하로 나눈답니다. 근데 항목은 네 항목으로 나누어 가지고 교수학습 계획안, 지도안이 잘 돼 있는지 안 되는지 지금 제가 조금 보니까 한 분도 어, 정상적인 지도안이 아니거든요. 그거는 뭐 당연한 겁니다. 근데 제가 이 십이 기 책에 이렇게 제 걸 내놨는데 그때 저도 갑자기 내라 그래가지고 대충 한 건데 그걸 좀 보고 백인 선생님은 조금 낫고 안 그런 분은 막 아니거든요. 근데 그건 나중에 지도안 쓰는 부분 제가 나중에 또 한 번 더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지도안이 삼십 점 만점인데 어, 십오 점에서 기본 지도안을 내면은 십오 점, 안 내면 영 점. 그렇게 어쨌든 원서도 내야 되겠지요. 그럼 십오 점에서 이십오 점까지가 하, 이십육 점에서 이십팔 점까지가 중, 이십구 점에서 삼십 점은 상, 이렇게 나눈답니다. 그 다음 교육 내용의 수준과 강도, 그 내용이 학생들로 하여금 감동을 주었는가 하는 그 기준인데 일 점에서 십사 점이 하, 십오 점에서 십팔 점이 중, 십구 점에서 이십 점이 상, 이렇게 나눕니다. 그 다음 세 번째는 학습 결론, 마지막의 결론을 어떻게 내느냐에 따라서 십 점 만점인데 일 점에서 사 점이 하, 오 점에서 팔 점이 중, 구 점에서 십 점이 상. 그 다음에 교수학습 종합기술, 이제 마무리를 다 종합해서 보고 느낀 감정이 사십 점, 이게 제일 큽니다. 일 점에서 이십사 점이 하, 이십육 점에서 삼십오 점이 중, 삼십육 점에서 사십 점이 상, 이렇게 나와서 어, 점수가 평균을 낸 점수가 칠십 점까지만 특글이라도 되고 육십구 점부터는 탈락이랍니다. 다 칠십 점 이상은 받을 수 있도록 도와줄게요. 네. 걱정하지 마세요. 음. 근데 제가 이제 유월 십일일 날 어, 경남여자중학교를 갔는데 전교생을 다 수업을 하는 거예요. 여학생 전교생 일, 이, 삼 학년을 다 모아놓으면 가지가지 형태가 나타난다네. 그 며칠 전부터 고민이라. 이걸 어떻게 해서 한 시간 사십오 분을 내가 잘 마치고 올 수 있을까 이렇게 했는데 가니까 교장 선생님이 이제 그렇게 저는 그런 교장 지금 현직 교장들보다는 원로니까 저도 학교 생활을 했다. 어디 어디에서 중학교에서 정년 퇴임을 했다 이런 게 교장 선생님 표정이 싹 달라지는 기라. 그전에는 좁게 지가 여자 교장이라고 어, 이러더만은 내가 니보다 선배다 이랬더니 기가 팍 꼬리를 내리면서 교무주임을 부르는 거라. 그래서 교무주임 부르더만은 한 며칠 전에 어느 또 기관에서 와서 뭘 했답니다. 연수를. 그때 막 학생들이 떠들어가지고 교장이 뿔이 일어났는 거라. 그런 상태에서 또 제가 가니까 이것도 뭐 그렇겠지 이래 생각했겠지. 그러다가 이제 내가 지보다 선배다 이러니까 교무주임을 딱 부르더라고. 오늘 교무주임 선생님이 중심이 돼가지고 오늘은 좀 잘해보시지요. 아, 며칠 전 며칠 그러면 안 된다 이 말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교무주임이 나와가지고 막 담당 선생님하고 이래갖고 막 선생님들도 이제 좀 나와서 지도를 막 하라고 부탁을 하고 교무주임이 이제 강당에 가서도 자기가 막 지도를 이래 하더라고. 그래 주니까 한편 편하거든요. 그래서 그 전날 저녁에 저는 꼭 가기 전에 그 전에 한번 연습해보고 가는 그날 또 연습해보고 이래 가거든요. 그랬는데 그 교장 선생님이 저도 나중에 올라갈 겁니다 이러더라고. 선생님들 너희들 장난치고 있지 말고 아들 잘 지도해라 그 말인 게. 아, 그러게 너무 제가 좀 편하더라고. 그런데다가 이 여학생들을 어떻게 해서 내가 오늘 사십오 분을 잘 마칠 수 있을까 그 전날부터 고민을 했는데 경남여중이 요새는 전부 평준화되었지만은 그래도 옛날에는 경남여중이 있으면 부산에서는 최고의 명문여중이라며 그걸 내가 딱 이용을 하려고 했거든요. 오늘 예쁜 여러분들을 만나서 너무 반갑습니다. 선생님은 행복해요.
요거 좀
왜 행복하냐 하면은 여러분들과 같은 명문여중 학생들을 제가 오늘 이렇게 얼굴을 대하고 앉아 있으니까 저는 행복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이렇게 쥐고만 있으면 아니, 저, 저, 움직이면 안 돼. 나타나고.
저거를 딱 책임을 지은 거라.
이렇게 나타나면,
명문여중이라고 책임을 딱 지하는 거라. 명문이라는 게 하루아침에 만들어지는 게 아닙니다.
오랜 역사와 전통을 가진 명문이 오늘 제가 얼마나 제가 생각하는 것만치 여러분들이 잘 할 수 있는지 오늘 선생님이 한번 볼게요. 딱 이러고 이제 저들한테 책임을 딱 지어줘 붙는 거라. 너가 명문인데 오늘 한번 해봐라. 까불면 너가 오늘 빵점이다. 이제 일 공갈을 돼. 선생님들도 옆에서 다, 다 지켜주시고 교장이 올라온다 하기에는 어느 선생님이 얘기하고 그러겠습니까? 딱 들어주고 막 이러는 거라. 그래가지고 너무너무 그 많은 여학생들을 사십오 분 동안에 진짜로 매료, 매료를 시켜가지고 잘 마쳤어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역시 명문이다. 어, 역시 너희들이 명문이니까 행동도 명문이다. 이렇게 이제 마지막으로 또 저희들 칭찬도 해주고 그렇게 해서 사십오 분을 마치고 나오니까 선생님들도 아이고 선생님 어째서 그리 아들을 딱 잡아놓고 있습니까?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그러더라고. 그러면서 감동받았습니다. 그 이제 엄마가 눈이 없고 이렇게 뭐 감동받았다 이 말이지. 저도 선생님들이 너무 많이 도와줘서 고맙습니다. 그런 거는 좀 이제 다년간 경험에 의해서 내가 순간적으로 만들어낸 그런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선생님들도 해보시면은 그런 요령이 다 납니다. 나보다도 다 머리가 좋으신 분들인데 더 좋은 아이디어가 무궁무진하게 나오지요. 그래서 저도 그날 돌아오면서 아, 참 좋은 수업을 내가 했다. 내가 했지만은도 참 잘했다. 나도 행복하다. 그리고 느낀 거 마찬가지로 선생님들도 후회 없이 오늘 이 시간, 이런 시간이 또 심사받는 시간이 없잖아요. 다음에 또 있으면은 오늘 실수해도 다음에 또 잘하면 되지. 그랬는데 오늘 선생님이 돌아가실 때 아, 내가 정말로 연습한 대로 오늘 잘했다. 만족한 수업이었다. 그걸 오늘 보여주실 거라고 저는 믿고 점수를 잘 주겠습니다. 열심히 하세요.
예, 다시 한번, 예. 자, 다시 한번 큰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그럼 첫 번째 강형란 선생님 모시고.
대동중학교 이 학년 학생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저는 효사관학교에서 온 강형란 선생님이라고 해요. 선생님이 여러분들에게 행복한 이야기를 들려주고 싶어서 왔는데 선생님 한번 격려해 주실래요? 자, 반으로 나눠서 우리 삼삼칠 박수 한번 두 번 반복해 봅니다. 시작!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한 번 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예, 박수로 맞아줘서 너무 감사해요. 한번 따라해볼까요? 행복한 자녀, 행복한 가정. 예, 행복한 자녀가 있는 가정은 행복하겠죠. 자, 이제 행복의 열쇠를 한번 열어봅시다. 예. 선생님, 이게 왜 안 되죠? 네, 됐어요. 오늘 선생님이 우리 학생들과 함께 행복한 이야기를 나눌 순서는 효란 무엇인가, 그리고 왜 효도를 해야 하나, 그리고 누구에게 효도해야 할까요? 그리고 또 효도를 실천하는 것은 어떻게 할 것인지, 효도를 실천한 결과는 어떤 것인지에 대해서 함께 나누어 보겠습니다. 예, 이 효자는 아버지, 아들이 아버지를 업고 가는 상형 문자로 되어 있대요. 자, 효란 무엇일까요? 부모님을 기쁘게 해드리고 사랑하며 부모님 말씀에 순종하고 배려하고 공경하는 것을 효라고 요약할 수 있겠죠. 효의 종류에는 마음을 기쁘게 해드리는 양지효와 공경해드리는 양구체효로 되어 있어요. 그럼 왜 효도해야 할까요? 따라해봅니다. 생명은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부모를 통해 태어난 삶의 시작이다. 그렇죠. 부모를 통해서 우리에게 생명을 주셨어요. 마음대로 할 수 있어요? 없죠. 그리고 일터에서 열심히 일하시는, 헌신하시는 아버지의 모습, 그리고 국가적으로는 우리나라 오이시디 국가 중에서 우리나라가 자살률이 최고 많대요. 너무 부끄러운 일이죠. 그리스는 집시, 집이 없는 사람들이 많이 있는 나라인데도 자살률이 제일 적어요. 우리가 효도하는 사람은 자살은 no죠. 그죠? 그런데 우리가 살아가는 생활 속에서 수평문화라는 게 있고 수직문화라는 게 있어요. 수평문화는 핸드폰, 인터넷, 티비, 게임, 케이팝 이런 것들이에요. 이런 것들은 우뇌로만 저장되기 때문에 판단력이, 판단력이 생김으로 교만해지고 부모 거역하고 여러 가지, 여러 가지 약물 중독, 범죄 여기에 영향을 준대요. 그러나 수평문화는 클래식과 또 고전문학과 여기에서 제일 수직문화에 으뜸되는 것은 효도예요. 그래서 효도함으로 우리는 어떻게 할 수 있어요? 우뇌가 자람으로 창의력 있는 사람으로 살아갈 수가 있겠죠. 자, 이 노래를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한번 불러보세요. 고생하신 모으신 아버님 날 낳으시고 어머님 날 기르셨네. 고기회아 유인보아 배로 나를 품어주시고 젖으로서 날 먹이셨네. 이의보나 이식보아 옷으로 날 따뜻이 해주시고 음식으로 날 먹이셨네. 은고 여천 덕후사지 은혜 높기가 하늘과 같고 덕은 땅과 같이 깊구나. 예, 은혜 높기가 하늘과 같고 덕은 땅과 같이 깊은 것이 부모님의 은혜죠. 자, 누구에게 효도할까요? 어머니, 아버지, 할머니, 할아버지, 선생님, 우리 주위의 모든 어르신들. 자, 그러면 효의 실천으로 들어가 봅니다. 효는 어떻게 실천해요? 부모님께 감사합니다. 순종합니다. 생신을 축하드려요. 사랑해요. 존경해요. 공경해요. 형제들끼리 사이좋게 지내요. 쉽죠? 할 수 있겠죠? 자, 효를 실천한 사람 이순신 장군은 언제나 부모님을 생각하며 거북선을 만들었고 부모님을 생각하며 전략을 짬으로 이순신 장군의 우뇌가 발달함으로 창의력 있는 지혜와 모든 것을 동원해서 훌륭한 지도자가 되었죠. 그런데 이 사진은요, 저희 부모님 사진이에요. 저희 어머님은요, 그 외정시대 위안부 때문에 열여덟 살에 중학교 삼 학년이신 저희 아버지에게 시집을 오셔서 오십 년이 넘도록 시부모님을 모시고 사셨어요. 심지어는 아버님이 사업에 실패하셔서 단칸방에 사실 때도 시부모님을 계속 모시고 사시는 부모님, 저희 보고서 저희들도 형제들이 모두가 다 부모님을 모시고 살고 있으면서 이렇게 자녀를 낳으셨어요. 한 가지 예를 들자면 저희 딸이 결혼을 하게 됐는데 아버지가 한복을 입고 결혼하는 게 드레스보다 더 나을 것 같다 한마디 말씀하셨는데 아버지 말씀에 순종하기 위해서 한복을 입고 이렇게 결혼을 하기까지 했어요. 이렇게 하는 모습을 어떻게 보면 자랑인 것 같죠. 그러나 선생님은 이렇게 이러면서 우리는 어떻게 효도하는 이것이 얼마나 행복한가. 저도 지금 시부모님을 선생님을 모시고 살아요. 근데 너무너무 행복해요. 자, 우리 친구들 한번 따라해봅니다. 나는 가족과 민족과 세계를 섬기는 행복한 리더이다. 예, 효도함으로 행복한 리더가 될 수 있겠죠? 어머니도 어, 이거 어머니의 통곡 동영상 보여드릴게요. 자, 우리 효의 지수를 한번 생각해 봅니다. 혹시 내 마음에 미움이 있어요? 성내는 게 많아요? 욕을 하고 있어요? 안 그러면 자해, 자, 죽고 싶어 이런 생각한 적 있어요? 거역하고 말다툼하고 거짓말한 적 있는지 한번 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 한번 다 같이 눈 감으세요. 제가 이 절만 낭독해 드릴게요. 어려선 안고 업고 얼러주시고 자라선 문기되어 기다리는 맘, 알을 싸 그를 때 싸 자식 생각에 고우시던 이마 위에 주름이 가득, 땅 위에 그 무엇이 높다 하리요 어머님의 정성은 지극하여라. 부모님의 정성만큼 지극한 것은 없겠죠. 자, 이제 우리 정리해봅니다. 효를 한 사람들의 삶 속에 나타나는 열매입니다. 효를 하는 사람은 행복한 삶을 살아요. 화목하게 살아요. 그리고 장수하면서 오래 살 수 있어요. 그리고 성공의 삶을 삽니다. 결국 축복의 통로가 될 수 있죠. 자, 그런데 우리가 나라에, 우리나라 온 나라가 화목하고 행복하게 살기 위해서, 온 마을이 행복하기 위해서, 가정과 여러분들이 모두 행복하기 위해서 효사관학교에서는 매일 매월 일 일을 효를 생각한 날로 정해놓고 있어요. 캠페인을 하고 있어요. 십일월 십일일 날은요, 토요일이에요. 우리 지금 다 와볼 수 있겠죠. 오면요, 봉사 점수 주신대요. 피씨방 가는 것보다 더 좋을 거예요. 그럼 우리가 매월 일 할 수 있는 건 뭘까요? 네, 실천할 수 있는 건 감사 편지 드려요. 그리고 설거지 해줄 수 있어요. 집안일하기, 내 방 내가 정리하기. 매월 일 일 한 번 하다가 일주일에 한 번 매일이 되겠죠. 그럼 행복한 부모님, 행복한 우리 모든 학생들이 될 수 있겠죠. 그래요. 우리 모두가 다 행복하게 어떻게 무엇을 통해서, 효를 통해서 효도의 명문가를 이룰 수 있는 그런 우리 학생들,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겠죠. 감사합니다.
아, 시간도 정말 잘 맞춰주시고 참 첫 대표를 멋있게 장식해 주셨습니다. 큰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네. 두 번째.